자, 원이랑 y는 루트 n이랑 교점이 생긴대. 그걸 비엔으로 잡아라, 이제. 먼저 에이엔부터 써, 에이엔. 에이엔은 그냥 반지름이지. n 끝이고. 비엔의 값은 y좌표가 루트 n인 원이죠, 원. 따라서 x제곱 플러스 n은 n제곱, x는 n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n의 루트 되겠네. 양수 값이겠지? 요게 비엔이다. 밑에 limit an 빼기 비엔의 극한값 찾는 거. 요거는 유리하면 되지? N 빼기 n제곱 플러스 n 나누기 n 더하기 루트 n제곱 빼기 n. 분모 계수는 일 더하기 일 어, 제곱입니다. 분자 계수는 일. 그래서 답은 이분의 일.